1-4탄.
야, 이거 어려운 것 같아. 컨베이어 벨트 있다. 아, 위치부터
아, 벨트가 있네.
알아야 돼. 밥. 밥 대피. 밥 대피. 잠깐만.
좀 어려운데?
잠깐만. 김초밥.
오이, 다시다. 다시다 맞나, 저거?
올려놨어, 올려놨어. 이게 새우 초밥이 있고, 김초밥이 있어.
아, 이거는 대시를 안 쓰면은 거의 힘드네.
아, 어렵다.
설거지 이런 건 내가 다 할게.
설거지가 이쪽에 있는데, 근데?
밥 2개 줘. 그래도 내가 할게. 밥 하나 더 줘요.
이거 은근 어려운데, 이거?
이 게임 쉽지 않다 그러더라고.
오, 이거 꽤 어렵다잉? 오, 오버쿡도 이거 하다가 싸움 날 것 같은데? 잘못하면 다음, 그지?
배려하면서 해요, 우리.
<laughs> 그럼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 같다?
밥 2개 주세요. 생선은 여기다 놔두면 내가 자를게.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나 하고 있을 때 던지면은 여기 이렇게 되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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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생 집으라고. 밥을 집으라고!
아, 밥은 내가 집을 테니까.
밥 집어!
아, 저기?
나한테 한 얘기야.
많이 쌓였어, 설거지가.
아, 어떡해. 이거 어려워.
일단은 저 다시다 해가지고 나가면.
하면 되잖아.
밥 좀 지어주셈.
밥 금방 짓습니다.
이제 차근차근하게 해야 돼.
나 먼저 지나갈게.
차근차근, 차근차근.
여기 초밥 좀 올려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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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갑니다. 자, 설거지거리 쌓였고요.
여기 밥 2개만 던져줘요.
밥 더, 오케이. 호야! 호야! 좀 생각보다 멀리 안 가. 밥 던지는 게.
설거지는 웬만하면 내가 할게요.
여기. 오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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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빨리 나가는 거야. 힘든다. 호야!
아, 저게 빨리 위에 게이지 같은 게 있네.
내가 애기를 좀 더 도와줘야 되나?
나 지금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 내가 그럼 상황을 좀 봐가지고.
아, 이거 밥을 그릇에 올려.
초밥은 내가 올릴게.
그거.
이거 일단 내가 나갈까? 내가 그 올린, 초밥 올린 그거 있잖아. 다시다 같은 거. 저건 내가 올릴게.
나 이거 어려워. 아,
어려워, 어려워. 만만치 않은데? 우리 하나 실패하겠어, 요리. <laughs>
야, 너무 쉬운데?
우리한테는 조금 난이도가 쉬운 거.
어.
그거 나가면 돼. 아, 설거지까지 하고 하니까 조금 뭔가 복잡하네.
어, 야, 어렵다.
핫! 빨리 빨리!
밥이 안 익었어. 못 나가, 못 나가.
그래도 최선을 다합시다.
아, 아,
그래도 별 3개 넘으면 잘한 거야.
아.
1-5탄 새로운 레시피. 파스타면을 삶고 다진 토마토, 고기, 버섯 또는 생선과 새우를 첨가하세요. 야, 이번에 파스타 이거 어렵겠는데?
잠깐만. 오, 나 제대로 이해 못했다. 아,
파스타 만드는 게 메인인 것 같아. 공중에 떠다닌다, 야. 토마토.
잠깐만. 아, 도마 여기 있다.
도마 어딨어?
아, 내가 나한테 던져줘, 메뉴 다.
오케이.
아니, 서방은 면을 삶아야 될 것 같아.
내가 면 삶을게.
면 삶고 이런 거는 잘하니까 내가 토마토하고 이거 프라이팬에 달굴게요.
내가 재료를 던져줘야겠다.
토마토, 토마토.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밀린다.
뭐야, 이거.
<laughs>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면 익었다, 면 익었다. 일단은, 오씨. 오요요요요요요. 토마토, 토마토 떨어진다! 토마토 떨어진다.
이거 던져서 바로 낼 수도 있네.
일로 나가야 돼.
재료가 날라가, 재료가 날라가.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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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거 파스타부터 집어야 돼, 파스타.
파파, 집어, 빨리!
파스타부터 집어야 됐어요.
빨리 집어, 집어, 집어. 이거 익힌 건가? 아니겠다. 내가 이거.
아, 이거 유동적으로 해야 되네.
서방, 서방! 서방 설거지 해야 돼, 서방.
설거지 내가 할게.
그쪽에 있어가지고, 서방이,
설거지랑 재료 던져주고 이런 건 내가 좀 할게.
지금 설거지가 안 돼 있어.
이 소화기는 여기 왜 있어?
소화기 아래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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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laughs> 나 완전 밀어붙이고.
내가 재료를 못 주면 좀 갖다가 좀 잘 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나는 메인 작업은 설거지 위주로 좀 할 테니까.
알았어, 알았어. Oh my god, oh my god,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Oh my god. 야, 이거 어려워. Oh my god.
부스터를 써가면서 해야 돼.
Oh my god.
아, 근데 다행히 요리, 아이고, 자꾸 집어, 이거. <laughs> 요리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참 그렇게 어렵지 않아.
아, 왜? <laughs> 방금 봤어?
부딪혔어, 부딪혔어.
<laughs> 이거 재밌긴 한데 조금 스트레스다.
어렵네. 어려워.
아, 오, 많이 어려워요.
설거지는 내가 하고 있으니까.
설거지 완전 자주 해줘야 될 것 같아.
저거, 저거, 저거. 오, 어려워, 어려워. <laughs>
머리 좀 아파. 어렵다.
복잡한데, 벌써부터?
거여요! 안 돼! 아, 이거 밀릴 때 안 돼. 안 되니까. 나 자동으로 잡았네? 밀릴 때 썰고 이런 게 잘 안 돼.
쉽지 않네.
그러니까 좀 어렵네. 아니야, 그거 다 썬 거 아니야. 왜 가져가니?
다 썬 게 아니었네. 나가면 되지, 이거.
뭐야. 아, 다 썬 거였나봐. 다 썰었나봐. 미안.
다 썰었어? 아이, 괜찮아요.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괜춘. 아, 설거지도 해야 된다.
Oh my god, oh my god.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하세요. 설거지. 설거지.
요리 나가시고,
요리.
요리 나갈 거예요.
그리고,
토마토 너무 던졌어요.
토마토를 너무 위로 던졌어. 미안합니다.
그릇, 그릇, 그릇.
위에다 있어요.
Oh my god.
Go go, go go! 어우, 정신없어, 정신없어.
그릇.
그릇! 호잇!
아!
아, 나름 열심히 했는데.
아, 그래도 실패한 거 없어.
그래도 별 3개야, 별 3개.
실패한 거 없다.
1-5 클리어. 오, 바로 시작이야, 바로 시작이야.
설명 없다. 설명 없어.
1-6.
1-6.
자, 양상추.
일단 이거 했던 거잖아.
이거는 그냥 둘이 같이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아. 일단 양상추 무조건 내가 가능하면 썰게.
아, 이거, 불. 순서대로 하자. 메뉴 순서대로.
순서대로. 자, 토마토 내가 썰고, 양상추 썰어주세요.
양상추.
설거지도 내가 할게.
아, 설거지 있네.
요 아래 있고. 가능하면 써는데 근처로 놔둬줄게. 양상추.
잘한다잉.
회전율 빨라요, 지금. 양상추, 토마토.
저 불똥이가 튀거든? 그 불똥이를 조금만 조심하면서 하면 돼.
아, 소화기 있어, 소화기?
소화기 안 보이네?
소화기가 아예 없어?
그러니까 그 불똥은 못 지나가, 아예. 그래서,
아, 자동적으로 근데 불똥이 없어지긴 하네.
시간 지나면 없어져.
자, 오이 놔둔 거 여기 올려놨고. 설거지 금방금방 해야 돼.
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번쩍번쩍.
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여기 최대한 가까운 데 놔둬주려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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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근데 왜 접시가.
토마토 썰어줘요. 불꽃에 맞으면 그거 막 튀겨. 안 들어가죠. 막 움직여.
오, 아.
토마토 썰어야겠다.
오이.
아니야, 나 저거 집으려 그러, 저거 못 집어! 대박! 밀릴 때까지 못 집어.
릴렉스, 릴렉스.
아, 대박, 대박.
집을 수 있는데?
못 집어, 못 집어.
여기로 가면 되잖아.
아, 오, 천재다잉? 네네네네네네네네.
어우, 불속을 뚫고 미션 완료. 엄청 흔들려.
Toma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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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mato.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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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밑으로 내렸다.
땅으로 떨어졌어, 땅으로 떨어졌어.
밑으로 왔어. 밑으로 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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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토마토. 야, 불이 너무 많은데, 지금? 토마토 거기다 올려주면 돼.
아이고, 막, 내일도 있어.
아씨, 종류가 많다.
일단 하나씩 해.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여기도 접시가 있어.
어디?
위에, 위에.
오케이.
저거 바로 나가. 일단 완성되면 하나씩 바로 나가버려.
오케이. 오케이.
양상추 하나 내가 할게. 하나만.
아니야, 나도 하나 할게.
양상추가 두 개 있거든?
아, 오케이.
어. 설거지는 가능하면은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자, 김초밥이다. 김초밥. 밥 위치 어딨어?
위쪽에, 밥이 여기 떠다녀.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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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은 떠다녀.
아, 밥 여기 있다. 밥, 밥, 밥. 아, 이건 오이야.
던져, 던져! 밥을 해, 밥!
밥, 던져. 아, 뭐, 거기 있어.
밥도 내가 할게, 그냥.
밥, 밥. 밥 같은 거랑 밥은 서방해. 설거지랑 밥은.
밥이랑 설거지는 웬만하면 내가 할게.
내가 생선하고 이거 해야 되니까. 설거지해. 지금 밥 안 칠 때.
알았어요. 이 다음부터 할게요.
응, 응, 응.
밥을 어디다 올려, 밥은 어차피 다 들어가지.
밥 다 무조건 밥은 필수.
오케이.
탄다, 탄다, 탄다. 밥 필요하면 말해. 내가 던져줄게.
밥 하나만 더 던져줘요. 급하지 않은데? <laughs> 하면서 해도 돼요.
오, 약간 어려워.
점점 정신이 없다.
나는 이 김초밥이 어려운 것 같아.
점점 정신이 없어.
시간 없다. 오이 어디지? 천천히, 천천히.
트랙에 있는 거 주워 써도 돼.
알아, 알아, 알아. 초밥, 초밥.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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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이야, 저거 미역 같은 거야.
뭐야, 미역, 미역. 아, 던졌어. 저로 던졌어. Oh my god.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생선, 생선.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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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안, 잘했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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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하나만 더 나가자.
어우!
아.
<laughs> 어려워, 어려워.
그 트로피 주방 보조를 잘했나봐.
근데 이게 440점 만점인데
Go go!
아, 이제 프롤로그 끝난 거야, 설마?
아니야, 진행은 아까 그 맨 처음 것만 프롤로그고 지금은 진행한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그냥 다음 탄에 가기 위해서 잠깐 들려야 했나 봐.